야, 왔다, 야, 자, 야, 많이 왔네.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궁금해하지만 차마 이런 걸 가지고 토론을 해야 되나 싶은 주제를 가지고 토론해보는 사망토론할 사회자 예정입니다. 네, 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 출연료 100억, 평생 전 세계에서 당신을 24시간 생중계한다면 방송 출연하시겠습니까? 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출연한다에 우리 낙성대 심리학과 이상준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다음은 출연 안 한다에 우리 박승대 사회학과 김규익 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김규익입니다.
네. 먼저 우리 이상준 교수님부터 발언해 주시죠.
사회자 양반.
네.
이거 내가 100억을 받고 이거 시작을 하면은 이거 뭐 내가 화장실 갈 때랑 막 샤워할 때 뭐 다 나오는 거야?
네. 네. 그럼요. 싹 다 나옵니다.
어우, 야, 그럼 못하지.
네.
와,
그런가요?
이상 씨 못하겠지? 어?
보여주고 싶다.
예?
뭔 소리야?
예? 보여주고 싶다고요?
나 겁나 건강하거든.
뭐가 건강해?
야, 내 사회자 양반, 나 이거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루만 있다 가면 안 될까?
네네. 아니, 왜요?
내가 아직 고래를 안 잡았거든.
<laughs> 뭐 고리를 안 잡아요.
뭔 소리야? 그만 딱 하면 안 돼, 근데. 어?
아니, 지금 당장 하셔야 돼요.
진짜 오늘 아니면 안 돼?
네, 지금 당장 해야 돼요.
내일부터 하면 안 돼?
그럼요.
좋아. 고래 잡는 거 생중계.
예?
뭔 생중계를 해?
예, 뭐 생중계를.
자, 여러분들 뭐 이렇게 할 게 아니야. 어? 우리가 지금도 사생활 노출하면서 방송하는 사람들이 주위에 있어요. 파프리카 TV에서 별풍선 하나만 주세요 이러면서 방송하잖아. 별풍선 100개 주면은 축하 공연 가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유소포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살고 있잖아. 근데 100억이면 별풍선이 몇 개야? 몇 개냐고. 3대가 먹고 살아도 돼. 어?
그러네요.
다 나를 존경한단 말이야. 당장 해야지. 나는 당장 할 거야. 야, 이거 방송 어디서 해? 내 방송 어디서 하는 거야?
저희 방송 tvN에서 합니다.
아, 그게 좀 싫다.
왜요?
아, 이거 제 방송 너무 하잖아.
뭔 소리예요?
뭔 소리야?
<laughs> 제 방을 많이 한다니요.
뭔 재방송? 재밌다 재밌어 유사바니.
어휴, 이상할 텐데.
<laughs> 자, 여러분들, 우리의 사생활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 인생에서 사생활이 없으면 우리 인생에 뭐가 의미가 있어요? 그죠?
그죠?
앞에 있는 우리 사생활 더러울 것 같은 우리 남자분, 잘 생각해봐. 응? 당신의 소중한 사생활을 100억에 팔 수 있습니까? 못 팔겠죠? 거 봐요.
아, 뭔 소리야?
못 팔아요.
야, 안 한다고? 야, 안 한다고 너가?
안 하지.
야, 너 안 한다는 거야? 안 한다고 했어 지금?
왜?
왜 안 해? 너 고래 안 잡았어?
뭔 소리야?
아니, 무슨 고래예요, 이게 진짜. 이러시는 자꾸.
아니, 남자들은 다 하지. 남자들은 100억 주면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 다 하지. 그러나 여자들이 이제 안 해. 100억을 줘도 이제 자기 사생활 좀 중요시 여기에서 여자들은 이제 100% 안 해. 여기 여자분 100억을 줘요. 방송 출연해 안 해? 안 해? 봐봐. 안 한대잖아. 자, 이 여성 얼굴 한번 보세요. 우리도 안 궁금해.
뭔 소리야?
아이,
너 해도 시청률 안 나와. 우리도 안 봐.
뭐야?
이렇게 여성분들이 하지 마. 그러면 나 토론 못 하지. <laughs> 지금부터 여성분들을 이제 설득을 시킬 거야. 어? 너무 이렇게 나쁘게만 생각하지 말자고.
어.
좋게 생각해봐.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자식 키울 때 얼마나 걱정이 많아요. 범죄가 많으니까. 우리 자식이 밖에서 뭐 하고 다니는지 어떻게 알아? 어?
어.
어떻게 알아?
어.
자식 몸에 블랙박스 하나씩 달아줬다고 생각을 해. 얼마나 좋아? 어? 이렇게 좋은데 왜 안 해? 자, 내 얘기 이제 들었어. 어? 잘 듣고 나니까 100억 주면은 이제 방송해 안 해? 그래도 안 해? 우리도 안 궁금해. 우리도 안 궁금해. 웃지 마라. 니네들 다 시청률 안 나온다. 안 궁금해. 네, 나도 안 해. 나도 안 해.
재밌다 재밌어 유서바니. 아, 이상준 씨. 뭐 이상준 씨야 뭐 100억 받으니까 뭐 사생활 공개돼도 상관이 없다 치지만 이상준 씨 주변 사람들 어떡할 거야?
어.
돈도 안 받았는데 사생활이 그냥 본의 아니게 노출이 됐어. 주변 사람 좀 신경 좀 쓰면서 살아요 좀, 이상준 씨.
아, 그러네. 또. 어.
내 이 주변 사람을 그렇게 신경 써가지고 큰 희생을 했구나.
어? 희생이요?
내가 뭔 희생을 해?
이 다른 남자가 이제 40살 여자랑 결혼할까봐 네가 먼저 해준 거 아니야.
뭐 40살 여자야.
9살 연상이랑 31살이 호구처럼.
뭔 소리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따라 나와. 앞으로 나와.
뭘 나와? 안 나가. 싸움 못해.
자제해 주세요.
못해?
네.
여기서 이게 사람 있는 데서 말로 해.
네. 네. 싸움 못한답니다.
나도 말로 했잖아.
네.
나 말로밖에 못해.
네. 네. 말로 하세요.
그래.
말로. 네.
그럼 이상준 씨도 바람 피는 거 좋아하잖아.
네.
아, 그 얘기를 왜 방송에서?
엊그저께도 바람 폈잖아.
아, 왜 그래?
이상준 쓰레기예요, 여러분들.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하지 말라고 그런 거.
쓰레기야. 겁나 바람 펴. 24시간 동안 생중계되는데 바람 필 거야, 안 필 거야? 고민하잖아. 쓰레기야.
그러네.
바람 못 피겠지? 펴! 핀다고!
바람 펴, 바람 펴. 내가 바람을 펴줘야 시청률이 오를 거 아니야.
뭔 소리야.
내가 한 여자만 만나봐. 사람들이 보겠어? 이 여자 저 여자 만나줘야지 시청률이 오르지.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야. 좋은 점이 얼마나 많은데. 어? 우리나라 지금 아이돌 가수 지망생이 3,000명이 넘어. 그럼 그들의 매니저들이 나한테 와서 돈 주면서 내 방송에 출연시켜달라고. 부수입이 생길 거 아니야. 어? 부수입이.
어.
그래서 방송 시켜주는 거야. 내 방송 시청률이 높으니까. 왜? 내가 바람 필 거니까.
뭐야?
이렇게 좋은 일이 있는데 너 왜 안 한다는 거야? 어?
여러분, 제가 돈 한번 벌어보려고 파프리카 TV에서 방송했었던 제 얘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 또 그런 사연이 또 있었구나. 어.
제가 예전에 방송을 한참 쉬고 있을 때 돈 한번 벌어보겠다고 파프리카 TV에서 개인 방송을 했었습니다.
네.
그때 이제 별풍선 하나 주면은 호이자 한 20번 하면서 겁나 재밌게 놀았어요.
근데 분위기 좋았어. 근데 어느 날 하루는 방송이 종료된 줄 알고 이제 편하게 이제 집에 있는 9살 연상 와이프랑 같이 애정행각을 진하게 했지. 왜?
어?
부부니까.
9살 연상이라?
사랑하니까. 그럼 9살 연상 내 와이프. 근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어저께 했었던 애정행각 진한 동영상이 인터넷에 유출이 된 거야.
어머, 저걸 어떡하나.
큰일 났다.
저걸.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인터넷을 봤지. 그래서 그 동영상 제목을 딱 보니까 제목이 개그맨 김기욱 아줌마 매니아.
어?
아줌마 아니에요. 내 와이프예요. 우리 와이프가 화가 나가지고 인터넷에다가 아이디 예승이 딱 들어가가지고 예승아, 나 아줌마 아니야. 별풍선 주지 말고 셀러몬 가방 하나만 사주세요. 셀러몬 가방.
야, 뭐 하는 거야? 야, 아줌마 매니아 맞네. 그래서 네가 떡볶이집 가면 아줌마 그렇게 쳐다보는구나.
뭘 아줌마 쳐다봐 내가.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후의 발언 10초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한 번쯤 혼자서 펑펑 울고 싶을 때가 있죠. 그때도 여러분 옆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런 삶을 사시겠습니까? 김규희였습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가 100억을 받고 방송을 시작해서 톱스타 A양과 한번 사귀어서
뭐야? 뭐야?
국민들에게 큰 선물 하나 해줍시다.
와, 쓰레기다.
네, 못 보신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왜요?
카톡으로 전송해줄게.
뭐 카톡이야?
네.
야, 이 코너 나만 이상해지는 것 같아.
왜 그래요? 캐릭터 좋은데.
저 원래 이상해.
자, 여기까지 듣고 지금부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하셨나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결과 보여주세요.
아이고.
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네,
아, 왔어, 왔어. <laughs> 아, 왔어, 왔어. 도레미파 썰, 썰, 썰. 왔어, 왔어. <laughs> 많이 왔네. 아, 왔네. <laughs> 아, 귀여워.
네, 네,
다 왔네. 오케이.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궁금해하지만 차마 이런 걸 가지고 토론을 해야 되나 싶은 주제를 가지고 토론해보는 사망토론회 사회자 예정입니다. 네.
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 김태희와 1박 2일 을왕리 여행, 남자끼리 초호화 크루즈 80일간의 세계 일주 여행. 당신은 어떤 여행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진짜 김태희와 1박 2일로 여행을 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꿈꿔왔던 그런 이상형의 여성과 여행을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여성분들은 현비처럼 아주 멋진 그런 남자와 여행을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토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태희와 1박 2일로 여행을 간다에 우리 낙성대 심리학과 이상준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음은 초호화 크루즈 여행을 간다에 우리 박승대 사회학과 김기욱 교수님 모셨습니다.
유서펀의 김기욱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이상준 교수님부터 발언해 주시죠.
사회자 양반, 그거 크루즈 여행 있잖아.
네. 네네.
그거 뭐 내 친구들 뭐 남자기만 하면 뭐 다 데리고 갈 수 있는 거야?
어이, 물론이죠.
뭐 50명, 100명 이렇게 데리고 가도 다 공짜야?
아유, 그럼요. 남자 하면은 다 공짜입니다.
난 김태희랑 가야겠다.
아니, 왜요?
나 왕따거든. 뭔 소리야?
예?
자, 여러분들 우리가 김태희랑 1박 2일 여행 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우리 남자분들 생각을 해봐. 여자랑 여행 갈 때 을왕리로 가던 바다로 가던 뭐 산으로 가던 그게 뭔 상관이야? 예?
아, 그렇죠.
어차피 목적은 똑같잖아. <laughs> 뭐가 뭐야? 맞잖아. 여기 남자들 다 1박 2일 김태희랑 여행 간다고 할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 남자분. 혹시 뭐 김태희가 아니더라도 내가 꼭 막 좋아하고 막 이상형으로 생각했던 그런 연예인, 여자 연예인 있어? 없어? 있어? 생각하는 사람 있어?
어.
그 여자 연예인이 어느 날 딱 와가지고 오빠 우리 1박 2일로 여행 가자. 그럼 가 안 가? 다녀오겠다고? 가서 뭐 하려고? 표정가 뭐야 너 왜 웃어? 뭐야 왜 이렇게 쑥스러워해? 친구들 뒤돌아보면 안 돼. 여자들이 다 너 쓰레기 보듯이 보고 있다. 근데 여러분들 이게 쓰레기가 아니에요. 이게 솔직한 거야, 솔직한 거. 다른 남자는 그럴지 모르지만은 내 남자친구는 안 그래요. 그럴지 모르지만 똑같아.
어.
100% 장담해. 내가 증명해볼까?
어, 어.
네 남자친구도 착하다고 하지만은 여행 가가지고 지켜준다고 손만 잡고 한다, 손만 잡고 잔다고 해놓고 뭐라고 얘기해? 나 오늘 너 지켜줄 거야. 손만 잡고 잘게. 근데 나 불편해서 바지 입고 못 자. 뭔 소리야? 여자들 이거 뭐야? 들어봤다는 거 아니야 다!
야, 야, 양아치네, 야.
이상준 다 들어봤다는 거 아니야? 뭘 못 자? 술 먹고 청바지만 입고 잘 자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아우, 좋다 분위기. 다 간다는 거 아니야?
와.
크루즈 여행은 생각해봐. 우리가 돈만 있으면 언제든지 갈 수 있잖아. 근데 1박 2일로 김태희랑 여행은 이번 기회 아니면 안 가. 가야지 가야지.
네.
떠나자. 아이고.
네.
몸 박수를 쳐! 재밌다 재밌어 you so funny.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뭐 돈만 있으면 크루즈 여행을 다 가나? 자, 여러분들 마음만 먹으면 우리가 김태희 다 꼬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마음만 먹으면 우리가 김태희 같은 여자 싹 꼬실 수 있잖아. 그죠? 이런 자신감이 중요한 거예요. 자신감이. 자, 앞에 남자분 김태희 꼬실 수 있죠? 꼬실 수 있어요? 솔직하게 꼬실 수 있어요? 못 꼬시겠죠? 그래, 왜 못 꼬셔? 김태희를 왜 못 꼬셔? 우리가 군인도 꼬시는데, 우리가 군인보다 못한 게 뭐 있어? 다 꼬시는데 뭐가 어야. <laughs> 맞잖아. 우리가 군인보다 더 잘 벌잖아, 돈은. 자, 크루즈 여행이 뭐냐? 어? 크루즈 여행이 뭐냐? 자, 이런 배를 타고 세계 여행을 가는 거야. 이제 알겠지?
야, 야,
어? 이제 알겠지? 이런 큰 배를 타고 세계 여행을 가는 거야. 그러면 어디서 자느냐? 이런 7성급 호텔 같은 방에서
야,
매일매일 자면서 세계를 돌아다니는 거야. 우리가 집에 있으면 어디서 자? 라꾸꾸 라꾸꾸 침대에서 자는 거 아니야? 어? 이런 데 자야지. 그리고 이제 갑판을 보면은 이런 데 딱, 와, 밤이 되면 이런 데서 이제 선상 파티를 쫙 즐기는 거야.
그러네.
밤이 되면 이제 불꽃 쫙 팍, 쫙 팍, 와인 한 잔 딱 마시면서 로맨스를 즐겨야 될 거 아니야. 친구들끼리. 어?
그러다 그 좋은 크루즈 여행을 남자끼리 가, 남자끼리.
남자끼리
뭔 의미가 있어? 우리가 뭐 불꽃 축제를 해도 여자랑 같이 가야지. 팍 터지면 오빠 우리 사진 찍자, 사진 오빠 오빠 이러면서 뭐 낭만 즐기고 그러지. 야, 너 나랑 둘이 갈 수 있어?
왜 못 가? 친구인데 갈 수 있지.
그래, 갖다 쳐봐, 갖다 쳐봐. 야, 선상에서 불꽃 파티해.
불꽃 파티, 와.
그 무슨 얘기할 거야?
와. 와.
기우가,
왜?
우리 사진 찍을까?
미친놈 아니야.
봐봐, 이러잖아. 이게 뭐야?
뭐야, 씨.
어떻게 남자끼리 가? 일로 와봐. 너 잠깐 일로 와봐. 잠깐 일로 와봐. 자, 일로 와봐. 바다라고 생각해봐. 바다라고 생각하면서 다 양팔 벌리고 웃겨봐.
바람 시원하지?
시원하다. 바람이 막.
아, 바람 시원하지? 아. 뭐 하는 거야?
기분이 어떠냐? <laughs> 기분이 어때?
뭐지?
홍석천 된 것 같지? 어? 이런다고! 들어가, 들어가. 크루즈 여행 아무리 멋있으면 뭐예요? 그 큰 배 남자만 타고 바다를 가는 거야.
해군이야?
뭔 해군이야?
뭐 한미 군사 합동훈련가? 뭐 하는 거야? 안 가! 안 가, 안 가!
재밌다 재밌어 you so funny. 무슨 해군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야, 이상준, 너 귀찮은 거 되게 싫어하잖아. 어? 삶도 귀찮게 하잖아. 봐봐, 김태희랑 1박 2일로 여행 가면 굉장히 귀찮아요. 내가 장을 다 봐야 돼. 고기 사야 되지, 밥 사야 되지, 김치 사야 되지, 상추 사야 되지, 거기다가 또 과일 먹으면 딸기 사야 되지, 키위 사야, 다 사야 돼.
아, 그러네요.
야, 귀찮아서 너 장을 어떻게 볼 거야?
아우, 피곤해. 귀찮아, 귀찮아.
이거면 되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아, 야, 씨, 야, 대단하다.
야, 김태희랑 여행 가는데 뭐 이렇게 필요해?
야, 대단하다, 대단해.
야, 김태희랑 가는데 이거면 되는 거 아니냐고 뭐 이렇게 필요해?
야, 여행 가는데 이것만 사갖고 간다고?
아니지, 무겁게.
그러면은
소주잔은 내가 직접 챙겨야지.
쏘자 봐봐.
아름다운 걸로.
봐봐, 봐봐, 아름다운 거 봐.
어요.
아유, 직접 챙겨.
그래, 이런 거 있어야지.
이거 내 거.
어? 뭔 소리야, 씨.
이거 태희 거.
아이, 뭔 소리세요? 이게 참나.
왜? 왜?
쓰레기네, 진짜.
안 갈 거야?
대단하다, 진짜.
나 한 잔, 태희 한 잔.
이상준 씨, 김태희랑 1박 2일로 여행 가면은 바닷가 가서 걷잖아.
왜?
그러면 건달들이 붙어. 어?
아, 그러겠다.
괜히 와가지고 오, 그림 좋은데? 그러면서 김태희 뺏기는 거야. 너 건달 만나.
그러겠다.
너 바닷가 걷다가 건달 만날래? 배 타고 가다가 해적 만날래?
뭘 해, 저거 맨날 내가!
해적을 만나. 교수님, 해적을
너
뭘 해적을 만나,
만나요.
건달한테
크루즈인데!
참나.
김태희 뺏길래? 해적한테 목숨 뺏길래?
목숨을, 아이, 목숨.
요즘 해적이 얼마나 무서운데 만나면은 고무고무 총!
그건 뭐야, 그는!
고무고무 총! 총 맞아!
뭐 어디서 보고 와가지고 또 이렇게, 아이고, 참.
얼마나 무서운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교수님, 진정하시고 시간 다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후의 발언 10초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효도관광은, 씨. 자, 여러분. 김태희랑 1박 2일로 여행 가면 우리 남자들은 불순한 생각밖에 안 합니다. 이런 불순한 생각하지 마시고 친구들과 아주 건전한 우정여행, 거기다가 초호화 크루즈 여행 꼭 한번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김규기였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남자끼리 갑니다. 남자끼리.
남자끼리.
이 세계에서 남자끼리 가서 재밌는 곳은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어딘데?
어디요?
룸사롱.
뭔 소리야!
네.
재미없지 안 가지! 다른 데는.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고 지금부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하셨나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번호를 눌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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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결과가 나올지. 네, 과연. 네, 김규 스페.